늙고 병든 아재 메가크랩입니다. 유튜브에 제 채널로 와서 재생목록 그리고 아스가르드 육성법 캐릭터 키울 때 꼭 참고하시고요. 무조건 알아야 하는 아스가르드 핵꿀팁 육성 가이드 1편 시작할게요. 가자. 자, 아스가르드 서버는 단 2개. 바스포는 시골 서버, 주엔은 도시 서버. 당연히 주엔 서버 추천하고요. 그 다음 직업 추천. 아스가르드는 도적, 무도가, 전사, 직자, 마법사, 프로피, 그리고 2차 전직 직업인 바드, 아수라, 기사 총 9가지 직업이 있습니다. 무자본, 소자본으로 육성하기 쉬운 직업순으로 데크피, 듀오피, 바드, 직자, 아수라로 강력 추천합니다. 그 다음 육성이 평범한 직업은 검전, 둔기전사, 마법사가 있고, 육성이 어려운 직업은 도적, 기사, 무도가인데 처음 육성하는 캐릭터로는 비추천합니다. 어차피 무자본, 소자본 육성으로 직업의 육성 난이도 차이만 있을 뿐 결국 만렙 육성을 위한 장비를 맞추지 못한 상태에서는 전 직업이 180레벨 이상 육성하기 힘듭니다. 초보 유저 필수 캐시. 아스가르드에서 무조건 사야 하는 캐시 아이템인 질주. 한마디로 빠르게 이동하는 아이템입니다. 만약 한 달 정도 캐릭터 육성할 생각이 있다면 올인원 full pack 이상 구매하는 걸 추천합니다. 질주 포함, 고용상인, 종합안심보험, 여신의 부활 포션, 지상계 스페셜 상점 등등 여러가지 기능이 있는 필수 캐시 아이템이라는 거죠. 그리고 돌아온 용사라는 칭호가 있다면 귀환병 꾸러미 사는 거 추천하는데 해피클로버라고 해서 경험치 본인 포함 그룹한 유저까지 경험치 30% 증가하는 기용 버프가 있습니다. 다른 기능들은 올인원 full pack downgrade 버전이며 질주만 30일 따로 구매하면 충분히 사용할 만합니다. 그 다음 용병. 저레벨 때는 좀 쓸만하지만 공격력이 낮아서 캐릭터 레벨이 높아지고 나면 나 대신 몬스터 어그로 대신 받는 용도입니다. 용병 졸업에 1명, 졸업을 1명씩 합쳐서 용병 최대 2명까지 동시 소환 가능하고 각각 1일짜리 아니면 7일짜리 추천합니다. 하루만에 91렙 이상 육성하실 분은 1일짜리 구매하시고 천천히 육성하실 분은 7일짜리 구매해도 돼요. 보통 한 140레벨이나 150레벨까지 사용 가능합니다. 그리고 100만알 포션이라고 캐시로 구매 가능한 포션인데 HP, SP, MP 이렇게 있습니다. 만약 포션 구매 안 하실 분들은 각 마을 요리사, NPC한테 음식이나 아니면 시약점의 포션으로 대체 플레이가 가능한데 아무래도 편한 건 캐시 포션이겠죠. 기본적으로 HP 포션은 무조건 구매하시고 격수 직업이면 SP 포션, 매직 격수 직자라면 MP 포션 추천합니다. 그리고 글로드만 있으면 마을의 포션 NPC에게 재충전이 가능한데 이게 가격이 비싸요. 그래서 100만알 포션보다 가격은 싸지만 시장이나 유저들한테 일회용 300만 포션을 구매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캐릭터 생성한 지 3일이 지나고 81렙 이상이 되어야 구매가 가능한데 추천드리는 건 7일짜리 100만 알 포션 사용하다가 다 사용하면 300만 포션으로 갈아타세요. 요새는 질주랑 100만 알 포션은 아스가르드 이벤트로 많이 주니까 홈페이지에서 확인하고 이벤트 참여하세요. NPC 찾을 때 무조건 N키 누르고 이름 검색하시고 엘더로드한테 퀘스트 받고 각 마을 후견인 앞에 가서 20레벨 차이라면 스승 제자를 맺을 수 있습니다. 다만 요즘은 퀵던전이라는 곳에서 명성 경험치를 많이 주기 때문에 굳이 고렙들이 제자를 받지 않는 추세입니다. 스승을 누어스 광장이나 메가폰으로 구해보던가 커뮤니티 클릭, 후견인 클릭, 스승 등록 리스트가 있는데 글 읽어보고 제자 구한다는 분 있으면 기시나 쪽지로 이야기해보세요. 아니면 자기 캐릭터와 스승 제자를 꼭 맺도록 하세요. 그런 다음 엘도로드한테 다시 말을 걸면 5만 글로드와 30일째 갑옷을 받을 수 있습니다. 본인의 레벨업에 따라 스승이 명성 경험치를 먹게 되면 공헌도라는 게 생기는데 공헌도에 따라 엘도로드한테 무료 직자 바드 버프 스크롤을 받을 수 있습니다. 슈프 버닝어 버프도 80렙까지 사용할 수 있고요. 미션북 또한 초반에 큰 도움 되는데 세도나 처치 퀘스트를 깨면 초심자 무기랑 반지를 받을 수 있습니다. 정말 중요한 거니 자세한 건 나중에 설명할게요. 그리고 미션북 퀘스트 클리어마다 무료 직자 바드 스크롤을 받을 수 있습니다. 미션북은 지상계, 천상계로 나뉘는데 지상계 미션북 all clear 시 미션북 왕관을 주며 대체할 수 있는 아이템으로 에메랄드 diadem, 크라운이 있습니다. 그리고 천상계 미션북 all clear 시 천상계 3차 100% 봉인 해제줄, 3차 천상계 장비 업그레이드권, 그리고 기간제 벤셋을 줍니다. 각각 지상계 미션 1개, 천상계 미션 1개씩 클리어하지 않아도 보상을 받을 수 있어요. 캐릭터 생성하고 직업 정한 다음에 무조건 자립의 원 가줍시다. 제가 추천하는 육성 루트, 누어스 숲, 빅벙커 던전, 누어스 마을 후케, 퀵 던전, 도서관, 사라센 던전, 네피온 보스 레이드, 동방철갑선, 선악선택, 던전, 동방철갑선, 녹방 허들자, 던전, 헬시어 보스 레이드 명렙 99작, 동방철갑선, 크로니클, 저울, 퀵 던전. 일반 필드에 사람이 많으면 다른 이지방 필드 가거나 퀵 던전으로 가면 되고, 실질적으로 동방철갑선에서 98렙 99%작 이후 일반 필드에서는 아이템 및 글로드 노가다 할 거 아니면 레벨업은 무조건 만렙까지 퀵 던전입니다. 허들템, 이거 하나면 통합 167렙 이전까지 장비 아이템을 굳이 살 필요 없습니다. 50레벨 이상부터 허들렙에 나오는 아이템을 허들템이라고 하는데 추가 무기 제외하고 모든 아이템이 성능 좋은 존속 아이템으로 나옵니다. 그리고 50레벨, 70레벨, 79레벨, 85레벨, 90레벨, 95레벨 때 지상 레벨 기준으로 더 좋은 성능의 아이템이 나오고요. 딱 허들렙에서만 나오는 게 아니라 50레벨 이후면 69레벨까지 50레벨 때 허들템이 나오고 70레벨부터 78레벨까지는 70레벨 때 허들템이 나옵니다. 이제 뭔 말인지 대충 아시겠죠? 그리고 허들템을 얻는 방법은 캐릭터 지상 레벨과 몬스터 레벨이 플러스 10, 마이너스 10 레벨 범위 안에 있는 일반 몬스터, 퀵던전 몬스터를 처치할 시 랜덤 확률로 허들템이 드랍됩니다. 단 99레벨 넘어가면 더 이상 허들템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95레벨 때 허들템을 제외하고 나머지 허들템은 일부러 파밍할 필요 없고요. 91레벨 때 허들 목걸이 벨트보다 1차 선왕 목걸이 벨트가 더 성능이 좋습니다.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면 95렙 허들템, 반지, 갑옷, 방패, 모자, 각반, 무기, 귀걸이, 아랫도리. 방패는 최상업에 근접한 아이템이 나올 때까지 템 파밍 추천드리고, 갑옷 같은 경우에 직자바드는 지상 105레벨 전까지 인챈트 강화해서 사용하면 쓸만합니다. 그리고 모자, 귀걸이, 무기, 각반 등은 3차, 4차 천성 아이템에 인챈트 강화 및 5업글 된 걸로 교체 추천드리며, 반지, 아랫도리는 타락 타강이나 직자바드는 노챔 비격 타락 강화링하고 인플래그러블 아이템으로 교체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95렙 허들템 작하실 분은 거울 속 녹방에서 하시는 거 추천합니다. 자, 일단 저레벨 때 글로드를 벌 수 있는 방법은 딱 두 가지입니다. 현상수배 퀘스트, 그리고 퀵던전 C급 눈상자. 최소 1300만 글로드가 있어야 토라르 하이패스, 즉 설한 스택을 할 수 있는데, 스승한테 토라르 하이패스 비용을 받던지 현상수배 퀘스트를 해서 돈을 벌던지, 아닌 퀵던전에서 C급 눈상자를 득템하던지 91렙 전까지만 토라르 하이패스 비용을 모으면 됩니다. 각 마을 게시판에서 최대 5개까지 현상수배 퀘스트를 받을 수 있고, 미션은 두 가지 패턴인데 특정 아이템을 얻어라, 몇 마리 잡아라 이 정도입니다. 그런 보상으로 경험치랑 돈을 주는데 돈을 꾸준히 모으세요. 그리고 무자본 육성 유저들은 다른 마을에서 현상수배 퀘스트 3개 깬 다음에 노스 마을에서 현상수배 퀘스트 하는 걸 추천합니다. 자, 여기까지. 다음 내용은 아스가르드 핵꿀팁 육성 가이드 2편으로 이어서 이야기할게요. 그럼 크바.